대전상 퀸, 내 금동이 돼주라. 내 후배가 돼주라. My sweet girl. 안녕하세요. MC KS입니다. 오늘은 시험도 끝나서 브이로그를 켜봤는데요. 여러분들의 rapstar의 삶을 궁금할 것 같아서 한번 켜봤습니다. 그럼 재밌게 봐주세요. 우선 저는 이 다이어리에 오늘 할 것들을 적을 건데, 제가 원래 계획을 세우지 않았었거든요. 근데 저희 학교 선생님이 성공하려면 계획을 세워야 한다 그래서 한번 세워볼게요. 근데 제 이 목걸이가 너무 이게 비싼 목걸이거든요. 근데 이게 너무 치렁치렁하고 여러분들한테 통화가 불편하니까 뺄게요. 여러분들 빈부격차 느끼면 어떡해요. 네, 저는 돈이 많아서 저런 거 이렇게 함부로 다뤄도 상관없어요. 이거 저희가 헤네시 100병 마셔서 그 기념으로 준 거거든요. 비싼 볼펜인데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드릴게요. 젊음을 즐기려면 술이 빠질 수 없죠. 술, 헤네시 간단하게 준비해봤어요. 맨날 마시는 거긴 하지만 여러분들은 이 limited edition <laughs> 헤네시 못 봤을 것 같아서 준비해봤어요. 이 컵이요. 구찌에서 준 건데, 제가 구찌 옷이 진짜 많거든요. 제 드레스룸 한 장 이렇게 꽉 채워요. 근데 그걸 보고 구찌가 준 거예요. 뭐 별거 아니죠 뭐. 잠깐만요. 김양훈 씨가 저보고 못생겼다 그래서 마스크 쓰고 왔어요. 안경도 좀 이런 거 쓰고 왔어요. 얼굴 가리려고. 김양훈 씨 보고 계세요? <laughs> 어이없어. 여러분 저 얼굴 안 보여드리고 싶어요. 오늘 안주가 없어서 그냥 이거 그냥 마시기로 했어요. 이게 제가 원래 젊음을, 아니, 그러니까 저희 레이블 애들이랑 같이 즐기는데 이게 코로나 때문에 안 하기로 했어요. 그럴 수도 있죠 뭐. 원래 이런 고독하게 사는 거잖아요. 반지! 저희 레이블끼리 맞춘 건데요. 보여드릴게요 뭐. 오케이. 이렇게 생겼고. 제 시력이 안 좋아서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근데 좀 비싸요. 한 300? 이렇게 정도 했다. 약간 취하는 것 같은데 저 원래 한 병 갖고 안 취하거든요? 근데 limited edition이라 그런지 도수가 좀 높네요. 인생은 쓰죠 원래.
원래 다 그런 거 아니겠어요? 래퍼의 삶이란 게? 원래 인기도 졸라 많고 그런 거지만 근데 사람마다 고충이 다 있잖아요. 그런 거죠 뭐. 전 지금 김양훈 씨 때문에 지금 고충이 좀 많거든요. 어쩔 수 없죠 뭐. 김양훈 씨가 저 좋아하는 건데 뭐. 이것도 관심에 할게요. 아, 다 마셔버렸어요. 그러니까 젊음을 즐기기는 끝이 없네요 뭐. 이거는 아,
준 거예요.
이렇게 그 하나 했으니까 그거 줍니다. 그 다음 쇼핑하기 해볼게요. 아니 여러분, 제가 쇼핑을 백화점 갈라 했거든요. 왜냐면 백화점 가면 제가 VIP라서 더 좋은 모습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서 하려고 했는데, 이게 코로나라서 제가 밖에 나가기가 좀 무섭더라고요. 그래서 집에서 온라인 쇼핑 하려고요. 같이 보러 가죠. 고고싱. 아, 이게 로그인 화면 창인데요. 이게 제가 이게 여러분들의 그 뭐더라? 제가 사용 안에서 그 에이블리? 이 에이블리 같은 그런 브랜드를 모아놓은 거거든요. 근데 이게 VIP만 볼 수 있는 그런 그런 거예요. 여러분들은 못 들어올 건데 뭐 제가 보여드리지 뭐. 이 구찌 긴팔 100만원짜리인데 아, 이게 약간 이 로고가 원래 안 이런데 좀 마음에 드네요. 이 빨간 로고가. 그래서 살게요 뭐. 프라다? 아, 이 형광색? 근데 제가 맨날 검정색 옷밖에 안 보여서 횡단보도 건널 때 차에서 욕 더럽게 많이 받아먹거든요? 밝은 옷 좀 입으라고. 그래서 또 뭐 살게요. 샤넬 목걸이? 아, 나 목걸이 필요했는데 500만밖에 안 해? 아, 이거 근데 이 디자인이 좀 지렁이 같은데. <laughs> 뭐 살게요. 뭐 안 하죠 뭐. <gasps> 오프화이트 바지? 이 로고가 <laughs> 너무 멋진데? <gasps> 약간 쥐거 아니에요, 여러분? 뭐 이것도 바로 구매 때리죠 뭐. 여러분, 저 쇼핑 다 했어요. 오늘 할 거 너무 많았는데 금방 끝나네. 또 치울게요. 쇼핑하기. 랩 가사 뭐 써보죠 뭐. 그 다음 일정은 랩 가사 쓰기인데요. 아, 이게 제가 거치가 좀 흔들리네요. 제목은 나중에 쓰는 거고 우리 논술 쓰기 그렇죠. 나중에 쓰겠습니다.
네, 거의 다 썼고요. 오늘 랩 가사는 이만큼 얘기만 쓰겠습니다. 랩 가사 쓰기. 지금 영어 공부만 남았네요. 아, 이제 제 마지막 일정인 영어 공부를 해볼 건데요. 이제 이것만 하고 잘라고요. 이게 고등학교 1학년 영어라고 하는데 약간 little bit 어렵네요. 한번 같이 외워볼게요. Cover, 가다, preserve, 보존하다, reserve, 예약하다. 아, 제가 머리가 이렇게 있는 바람에 머리를 좀 묶을게요. 계속 해볼게요. 이게 다 제 랩 가사에 들어갈 그런 단어들이잖아요. 그래서 열심히 외워두려고요. 여러분들도 저처럼 랩은 쓰지 않으시더라도 한 번쯤 영어 공부는 해야 할 것 같아요. 왜냐면 나중에 글로벌 시대가 되면 아시죠, 여러분? 이게 영어가 세계를 이끌어나갈 인재가 되는 지름길입니다, 여러분. 여러분들도 영어 공부 시작하셔야 돼요. 아, 여러분, 저 요즘 거북목이 생겨서 어깨가 너무 아프거든요. 그래서 영어 공부를 못하겠어요. 아, 머리도 좀 아픈 것 같고, 아, 꾀병이에요. 하기 싫어서 꾀병이 아니라 약간 아픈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영어 공부 <laughs> 5분 정도 했으니까 이거 지울게요. 여러분, 저 이제 씻고 자러 갈게요. 여러분, 제 브이로그 어떠셨나요? 재밌었나요? 그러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 다음에 또 브이로그 할 수 있으면 좋겠네요. 그럼 안녕.